U U TV. 지우가 아파서 못 찍었는데요, 유튜브를. 이제 괜찮습니까? 그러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인도 모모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모는 한국 만두하고 똑같은데요. 이렇게 납작한 거는 치킨이 들어간 거고요. Non-veg 하고 이거 동그란 거는 vege입니다. 그래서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to eat! 짜잔! 이게 안속인데요. 이거는 veg 안속. 저는 이걸 치킨이 들어간 게 더 맛있습니다. 저는 치킨 안 들어간 게 맛있어요.
맛이 있었어?
맛있었어.
맛이 있었대요. 다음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안녕.
안녕.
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